사랑 가득 열정 파워 연세태권도. 지금부터 킥스 스텝 트레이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발차기 준비, 사박자 딛기. 이박자 천천히 높이 차기. 사박자 양발 높이 차기. 이박자 앞무릎 터치. 이박자 천천히 앞차기. 사박자 양발 앞차기. 이박자 옆무릎 터치. 이박자 천천히 돌려차기. 사박자 양발 돌려차기. 높이 차고 앞차고 돌려차기, 뒤돌아 반복.
뒤로 돌아. 준비 시작.
수고하셨습니다.